강제추방 대상자가 혼인관계 중이면 집행이 연기되나요? 혼인관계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강제추방이 자동 연기되지는 않으며 법무부나 출입국 당국은 해당 혼인이 진정성 있는 관계인지 국내 체류 자격 변경 사유에 해당하는지 등을 엄격히 심사합니다. 혼인 상대가 대한민국 국민이거나 장기 체류 자격을 가진 외국인인 경우 인도적 사유를 들어 집행정지 신청이나 체류 자격 변경을 시도할 수 있으나 혼인 시기 기간 동거 여부, 공동생활 실태 등 객관적 증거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특히 혼인이 추방명령 이후 이루어진 경우 회피 목적의 형식 혼인으로 판단되어 기각될 가능성이 높아 철저한 입증 전략이 필요합니다. 대응 시에는 혼인관계 증명서, 사진 메시지 기록, 공동재산 및 생활비 지출 내역 등 실질 혼인을 입증할 자료를 준비하고 절차상 하자나 인권 침해의 요소가 있는지도 함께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제추방 집행정지나 체류허가 심사는 법리와 사실관계 모두를 설득해야 하므로 초기 단계에서 전문적 조력을 받아 대응 방향을 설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